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누가복음 십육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 다음으로 예수님의 비유에 대한 바리새인들의 반응과 예수님의 가르침, 마지막으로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예수님의 첫 비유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마다 내놓는 해석도 여러 가지입니다. 한 가지 방법은 십육 장을 앞에 십사, 십오 장과 연결해서 읽는 것입니다. 십사 장은 죄인들을 부르시는 것에 대해서, 십오 장은 돌아온 죄인들을 기뻐하시는 것에 대해서 적었습니다. 그런데 십육 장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보면 십육 장은 다시 찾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회심 이후의 삶에 대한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좁게는 재물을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넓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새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관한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청지기가 한 일은 주인이 받을 빚을 제멋대로 탕감해 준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 주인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했다고 칭찬합니다. 이것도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 일을 통해 영주할 처소로 영접할 친구가 생겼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한 사람들은 세상의 재물을 사용할 때조차 영주할 처소, 하나님 나라의 마음을 써야 합니다. 여러 가지 난점이 있음에도 이것만큼은 분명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는 사람을 살리는 일에 재물을, 삶 전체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것은 결국 우리 자신을 살릴 것입니다.